안녕하세요. 교자상요리TV의 조리기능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요리는 고구마죽입니다. 재료를 한번 보겠습니다. 고구마가 300g 있고요. 우유가 3컵, 찹쌀가루 2분의 1컵, 설탕 2큰술, 소금 2분의 1큰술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고구마를 삶아야 되거든요. 자, 한번 해볼게요. 고구마는 찜통에 찌면 한 15분 내지 20분 정도 쪄야 되고요. 압력밥솥에 찌면은 한 7분 내지 8분 정도만 찌면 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자, 이렇게 준비해 놨거든요. 고구마를 쪄가 준비해가 왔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껍질 한번 벗겨 볼게요. 자, 위에 장식할 거 조금만 그거 썰어 볼게요. 많이 썰지 말고. 이거는 위에 장식할 거 조금만 썰어 볼게요. 자, 요거를 우유하고 갈아야 되거든요. 갈아 올게요. 자, 한 컵 반 정도 붓게. 요거다가 한 컵 반 정도만 넣고 갈아 올게요. 이렇게. 자, 요렇게 믹서기에 갈았고요.
자, 고구마 우유 넣고 갈아 놨거든요. 자, 갈아가 준비해 놓고요. 쌀가루 반 컵 넣고 찹쌀가루 반 컵 넣고, 자, 물 한 컵 넣고 먼저 그거 찹쌀풀을 쏘줍니다. 고구마죽은 뭐 어린이 이유식이라든가 뭐 환자식이라든가 이런 여러 방면으로 쓰면 좋거든요. 아침 식사 대용으로 써도 되고 여러 가지로 쓰면 됩니다. 자, 요렇게 그 찹쌀죽을 쓸 거거든요. 자, 요렇게 놓고요. 자, 고구마 아까 그 우유하고 갈아놨는 거 집어넣을게요. 자, 끓여줍니다. 자, 요렇게 끓어오르면 다 됐는 거거든요. 요렇게 끓어오면 다 불 끄고요. 그 다음에는 설탕 2큰술 넣고요. 소금 2분의 1 티스푼, 소금 2분의 1 티스푼 넣을게요. 자, 그러게 이제 고구마 죽이 다 쏘졌네요. 그러게 한번 담아 볼게요. 요 고구마 썰어 놨는 거 위에 좀 장식해 줄게요. 고구마죽 완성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때까지 건강하세요.